격자형의 성전의 천장 디자인은 르네상스 시대에 활약했던 거장, 조각가이자 건축가인 줄리아노 산갈로가 디자인했고요. 대성당 내부는 오 세기 때 지어진 성당의 전형을 이루고 있는데, 이 아름다운 모자이크 장식과 이 벽화들, 이 부조들은 대성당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교황 시스토 때 에이디 오 세기경의 모자이크 업자들이 한 땀 한 땀 모자이크 해놓은 곳인데요. 천육백 년 전에 고대의 모자이크가 아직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에이디 오 세기경부터 오랜 세월이 흘러오면서 여러 교황들은 이 성모님께 첫 번째로 봉헌된 성모마리아 대성전을 더 귀하게 여겨서 이 당대의 최고의 기술자들을 불러서 수백 년간 이 성전에 정성을 다했던 것이죠. 마지막 건축은 천칠백사십삼 년 교황 베네딕토 십사 세 때 바로 그 양식으로 마지막 증축을 했습니다. 이때 건축가로 발탁된 페르디난도 푸가, 이 바로크 시대의 천재 건축가로 이 성전의 파사트를 설계한 사람입니다. 페르난도 푸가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존경과 박수를 받는 이유가 옛것을 부수지 않고 사실 뭐 깔끔하게 밀어버리고 새로 짓는 편이 더 편할 건데요. 성전에 남아있는 고대의 모자이크나 마흔 개나 되는 기둥, 성전 바닥에 남아있는 코즈마데스크, 옛것들을 그대로 살려서 그 곁에 그 시대의 바로크를 두었던 것이죠. 십이 세기, 십삼 세기의 로마에서는 코즈마데스크, 코스마틱 가족과 바살레토 로마의 석공 가족이 당시 활약이 아주 컸다고 합니다. 푸가가 바로크 양식의 파사트를 설계했고 로지아를 설계하면서 이 정면 윗부분 아치형으로 된 곳의 내부에는 십삼 세기 때 제작된 내부 모자이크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는 푸가가 설계할 당시 그때까지 남아있던 모자이크를 전혀 손상 없이 오히려 새로운 설계를 정면과 더 잘 어울리게끔 설계를 했던 것이죠.
옛것과 새것이 그 절묘한 조화를 이루도록 설계한 덕분에 페르디난도 후가는 후대의 건축 비평가들로부터도 아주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정면에 개선 아치, 개선문처럼 보이는 아치가 보이는데요. 이 또한 오 세기 때의 모자이크 작품으로 신약 성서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 중에서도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당시 신자들에게는 교리 교육의 역할을 했던 거죠. 교황 시스토 삼 세가 하느님의 백성들을 위해 이 성전을 만들었습니다 라고 자신의 업적을 모자이크로 남깁니다. 제대 후면의 후진에는 apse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성모 승천을 묘사한 모자이크가 있는데 십삼 세기 말 니콜로 사 세 교황 때 프란체스코의 수사 야코포 토리티가 만들었고요. 이 주제는 성모 마리아가 예수님에 의해 하늘로 승천하신 뒤에 천상 모후의 관을 쓰시는 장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천상을 상징하는 원 안에 예수님과 성모님이 들어가 계시고 그 원을 천사들이 떠받치고 있는 그런 표현이고요. 왼쪽으로는 베드로와 바오로, 그 아시시의 프란체스코 성인이 계시고 작게 모자이크된 인물은 니콜로 사 세, 당시에 니콜로 사 세 교황님이십니다. 오른쪽 편에는 세례자 요한과 사도 요한이, 또 파도바의 안토니오 성인이 서 있고요. 로마의 아주 이름난 가문 중에 하나였던 콜론나. 이 콜론나라는 말 자체가 기둥이란 뜻입니다. 이 가문의 문장이 또 기둥이고요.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안고 계시는데 성모님의 영혼을 표현한 것입니다. 마리아의 생애 중에서도 가장 중요했던 네 가지 장면을 모자이크 해놨는데요. 수태고지, 예수 탄생, 동방박사의 경배, 성모의 현현, 가브리엘레 천사가 그 성모님 앞에 나타나 예수님이 잉태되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화려하게 장식하고 있는 발다키노는 전형적인 바로크 양식의 건축물입니다. 십팔 세기 후가가 제작을 했고요. 바로크 건축은 역동성과 기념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데요. 카톨릭 교회의 영광과 왕정의 절대적인 힘을 과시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바로크 건축과 조각 장식물은 교회의 승리와 권위를 사람들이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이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제대 안쪽에는 성서를 처음 라틴어로 번역을 했던 성 예로니모, 성 마티아의 유해를 모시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성전에는 제대 안쪽에 이 바로크의 거장 잔 로렌초 베르니니가 그 아버지 피에트로 베르니니와 함께 유해가 모셔져 있습니다. 베르니는 유언에 아무도 찾지 못하는 곳에 조촐하게 작게 무덤을 만들어 달라고. 이 성전은 베르니니에게도 큰 의미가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의 아버지이자 또 다른 천재 조각가 피에트로 베르니니와 바오로 경당을 같이 함께 작업을 했던 인연이 있으니까. 라틴어의 문구는 잔 로렌초 베르니니 이곳에 잠을 자고 있습니다. 최고의 가문 베르니니 가족은 부활을 기다리며. 고백의 제단이다 라고 부르는 중앙제대 밑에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모셨던 구유를 이곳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유물일 거고요. 예루살렘의 고향인 교황 테오도시오 일 세가 에이디 육백사십이 년에 이 성전으로 가져와서 당시에는 이 성전의 이름이 구유의 성모 마리아 대성당으로 불리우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한 이유로 이 성당에서는 성탄 전야미사 전통이 생기게 되었고, 성탄 전야미사가 최초로 시작된 성당이 이 성당인 겁니다. 천팔백오십사 년 십이월 팔일 원죄 없는 성모님의 잉태 교리를 선포한 교황님이신데요. 교황 비오 구 세이십니다. 이 삼십이 년간의 장기간 교황직에 계시면서 마리아가 원죄 없이 잉태되었음을 선포하셨던 교황으로, 전임 교황이 우리 한국의 기독교 역사에서 아주 깊은 인연이 있었던 그레고리우스 십육 세 교황님이신데요. 성유물 앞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계시는 비오 구 세는 천주교 박해가 아주 심했을 때 우리 순교자들을 위해서 큰 도움과 또 큰 힘이 돼주셨던 교황님이 바로 이 비오 구 세이십니다. 그 내용을 전하면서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